딴 데서는 막 돌아 돌아 3개월 배우는 것보다 딱 1시간 강의를 들으면 몇 개월 배운 걸 얻는 듯한 그런 느낌? 그런데 이제 제가 또 산 증인이잖아요.
네.
지금 거의 이제 한 달 됐는데 저희 친정엄마를 봐도 전혀 푸른기가 없고 원장님께 참 감사한 마음이 커요.
그렇죠.
제가 딴 데서 배워봤기 때문에 다 이렇게 가르치지 않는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에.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의 신림동에서 왔고요. 이제 여기 오기 전에 제가 이제 반영구 눈썹을 한 3년 전에 하러 갔는데 저거 배우고 싶네? 라는 생각을 했으나 이 나이에 좀 너무 늦은 것 같아서 그냥 포기를 했어요. 그런데 이제 3년 후에 다시 반영구를 눈썹을 또 하러 갔는데 또 저걸 너무 배우고 싶네?
어.
그런 생각이 든 거예요. 집에 와서 이제 자꾸 생각이 나고 딸한테 얘기를 했더니 엄마 요즘 젊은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막 인스타에 올리고 날고 뛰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 나이에 어떤 손님이 와서 엄마한테 하겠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 너무 나이가 많지. 그래서 좀 포기를 하고 있다가, 근데 지금 이제 포기를 하면 60 넘어서는 진짜 이제 막 안 될 것 같고 평생 후회를 할 것 같다라는 생각에 자면서 천장을 바라보면서 혼자 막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 지금이라도 한번 해보자. 이제 가게를 하고 있는데 아무튼 좀 여러 가지 복잡한 마음이 들었지만 그래도 나중에 후회하면 안 되겠다 싶어서 용기를 내서 이제 반영구 학원을 네이버를 쳐보고, 이제 저는 정말 아무것도 몰라서 그 유튜브에 이런 것들이 많이 올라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그 전에 찾아보지도 않았고 그냥 이제 네이버에만 해서 반영구 학원 쳐가지고 여기저기 전화 상담 받아보고, 그래서 이제 한 군데를 갔어요. 강남 쪽에 있는 3개월 코스로 한 2달 정도 다녔는데 배우면 배울수록 눈썹 라인 디자인하는 거라든가 눈썹 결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제 마음에 너무 흡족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아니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아무것도 모르는 제가 그냥 느낄 때도 이렇게 디자인하면 좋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가르치시지? 눈썹 결도 저렇게 하면 너무 지저분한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자꾸 고민의 마음이 생겨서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근데 거기에서 수업을 받으면서 다른 동기들이 유튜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유튜브에 그런 게 많이 올라와 있나 보다 하고서 그때부터 이제 유튜브를 찾아보게 됐고, 유튜브를 보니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올렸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하나씩 보기 시작했고, 그래서 이제 그 학원은 더 이상 못 다니겠더라고요. 여기에서 계속 다녀봤자 내가 정말 자신 있게 고객들한테 시술할 자신이 정말 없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제 그만두겠다고 전화 연락을 하고
그 원장님이 혹시 사람한테 시술하는 걸 한번 보셨어요?
봤어요.
어땠어요?
시술한 그 작품도 봤어요.
네.
봤는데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아, 거기서 실망을 하셨구나.
그리고 수강생도 거기서 한번 받았는데 마음에 들어 하지 않더라고요.
음,
시원스러운 눈썹결을 원했는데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 모습을 보고 더 실망이 컸고, 근데 그 원장님은 또 본인 나름대로 자부심이 굉장히 크신 분이더라고요.
음, 네,
근데 어찌됐든 간에 아, 다 실력이 똑같은 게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제 아, 유튜브에 그런 게 있어? 하고서 그때 처음으로 유튜브를 들어가서 보게 됐고, 많은 분들을 봤는데 이제 보다 보다 그러다가 더제이비가 떠가지고 봤는데 아, 이건 뭐지? 그래서 다른 데랑은 약간 다른 느낌?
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더제이비 걸 계속 막 진짜 막 3시, 새벽 3시, 4시까지 막 찾아서 보게 됐고, 근데 이제 너무 멀더라고요.
어,
보니까 대구고 좀 자신이 없어서 아, 대구까지 서울에 아마 잘하시는 분이 계실 거야.
네, 음,
그래서 막 다른 데를 열심히 찾아봤어요. 가까운 데 막 가산 디지털이나 뭐 강남이나 이런 군데 많이 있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하나 그런 데를 좀 보기 시작했어요. 근데 아, 뭔가 복잡하고 뭔가 약간 아쉬움? 그래서 또 딴 데를 봤어요. 거기도 이제 종합적으로 많은 곳들을 가르치는 곳인데 여기는 또 여기 나름대로 하, 이게 좀 아쉽네? 완전 만족스럽지가 못한 거예요.
음,
그래서 또 딴 데를 보고 하, 나 서울에서 좀 찾고 싶은데 근데 만족스럽지가 않아요.
음,
이상하게 뭘 잘 모르는 입장인데도 그래요.
음,
뭐가 좀 복잡한 것 같고. 그런데 예전에 봤던 더제이비에서는 뭔가 좀 간결해. 간결하면서도 작품은 뛰어나.
음,
그리고 어렵지 않게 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색소 배합도 뭐 몇 대 몇을 해라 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원장님은 딱 멘트를 딱 처음에 듣는데 우리는 단독 이거 몇 호만 쓰면 돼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게 되게 기억에 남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 그 색소 배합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와서 이제 직접 수강을 해보니까 어떤 마음이 드세요?
네. 서울에서 많이 찾아봤는데 정말 만족스러운 곳을 찾지 못했어요.
음,
그래서 딸한테도 이제 상의를 하면서 엄마 꼭 대구까지 가야 돼? 서울에 얼마나 잘하는 젊은 사람들도 많은데 말리더라고요.
음,
그래서 또 몇 날 며칠 찾아봤고 근데 만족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멀어도 이제 대구로 결정을 했고 이제 전화를 했는데 내일 개강일이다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제 마음의 준비를 다 하지 않은 상태였는데 그럼 또 두 달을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KTX 막 표 부랴부랴 막 예매해가지고 이제 일단은 와서 이제 첫 수업을 봤는데, 제가 처음에 와서 딱 원장님 인사말이나 이런 걸 보면서 아, 이상하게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서 첫날 되게 눈물을 많이 흘렸던 기억이 있고, 이렇게 원장님 인사말을 듣고 이렇게 쭉 과정을 듣는데 굉장히 공감도 많이 가면서 좀 되게 글쎄요, 굉장한 편안함을 느끼면서 눈물이 나왔던 것 같아요.
음.
이제 그랬고 수업을 받으면서 받으면 받을수록 확실한 곳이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근데 참 우리 원장님이나 이 더제이비의 장점은 굉장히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곧장 지름길로 가는 느낌?
아,
키포인트를 꾹꾹 집어가지고 우리가 그냥 한 번만 설명을 들어도 딴 데서는 막 돌아 돌아 3개월 배우는 것보다 딱 1시간 강의를 들으면 몇 개월 배운 걸 얻는 듯한 그런 느낌? 예, 그래서 되게 즐겁게 저녁에 수업 끝나고 가는 길이 정말 굉장히 좀 아쉬웠어요. 아, 대구에서 살고 싶네?
계속 이 얘기 하셨어.
<laughs> 예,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대구를 좀 사랑하게 됐어요.
<laughs>
<laughs> 그래서 갈 때마다 아쉽고, 그리고 이제 저는 가게를 하기 때문에 막 새벽 1시까지 그렇게 일을 하고 집에 들어가면 1시 반, 2시 되고 막 3시 넘어서 자고 그러기 때문에 아침에 좀 늦게 일어나요.
아, 감사합니다.
그래야 좀 피로가 풀리고, 이게 몇 년 동안 그렇게 생활을 하다 보니 새벽에 일찍 일어나는 게 힘들고 그랬는데, 여기 오는 날은 제가 한 5시 반쯤 일어나야 되는데 진짜 눈이 딱딱 떠지고 이 몇 시간을 막 KTX 타고 와야 되는데 하나도 힘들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주위 분들이 아, 대단하다고, 힘들지 않냐고. 근데 하나도 안 힘들어요. 가는 길이 너무 즐겁고 행복하고, 근데 이제 집에 돌아가는 길이 오히려 무겁죠. 가기 싫어가지고. <laughs> 이제 그렇게 수업을 즐겁게 했고요.
아,
어쨌든 원장님께 참 감사한 마음이 커요. 제가 딴 데서 배워봤기 때문에 다 이렇게 가르치지 않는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에 아마 다른 수강생분들보다 더 감사함이 좀 큰 거 아닐까라는 좀 생각이 들고, 지금도 원장님 얼굴만 봐도 좀 눈물이 나올 정도로 <laughs> 좀 그랬답니다.
지금도 눈물이 벌써벌써 나요. 아침에 저 보자마자 울었잖아요.
그니까요. 이제 반영구부터 이제 2개월 코스로 끝났고, 그리고 이제 SMP도 수료를 하게 됐는데 좀 너무 아쉬움이 크고, 그래도 참 많은 걸 배워갖고, 예전에는 몇 개월을 그렇게 학원 다녔어도 내가 과연 할 수 있겠어? 막 굉장히 두렵고 그랬는데, 약간 사실 다른 학원에 비해 좀 기간이 짧으면 짧다고 할 수도 있으나 굉장히 엑기스만 딱딱 뽑아서 가르쳐주기 때문에 내가 연습만 좀 열심히 하면 충분히 원장님 같이 그렇게 훌륭한 기술자가 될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들고요.
네.
별로 두려움은 없는 것 같아요.
그게 좀 중요한 거죠.
그리고 이제 원장님이 대구에 항상 계시기 때문에 언제든지 전화하면 직원분들이나 원장님이나 정말 귀찮아하지 않으시고 다 응대해 주시고 상담해 주시고 조언해 주시고 정말 하더라고요.
네.
제가 귀찮게 전화도 많이 했었는데도. 그래서 직원분들께도 다른 실장님들께도 감사드리고요. SMP에서 참 좋았던 거는 첫날 배우고 바로 또 실습을 들어가더라고요. 진짜 고무판에 100번 하는 것보다 실제 고객님께 시술을 바로 들어가니까 첫 주부터 굉장히 자신감이 생기고 할 수 있겠구나.
맞아. 네.
그리고 다음 주에 우리가 했던 그분의 결과물을 보면 또 너무 잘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서 잘 안 됐을 때 원장님이 딱 제대로 된 이 스킬을 딱 한마디만 가르쳐줘도 바로 그냥 그게 수정이 되면서 바로 되고, 굉장히 매주마다 직접 직접 고객님께 실습할 수 있었다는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모델분, 수강 모델분.
모델분께.
네. 안전하게 세팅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할 수 있다라는 거고, 우리 색소가 쉽게 퍼지는 색소가 아니기 때문에 또 가능한 거예요.
응, 응, 응,
그래서 또 아침에 연습 충분히 하고 이제 이론적으로 제가 설명을 하고 했기 때문에 원장님들이 안전한 각도 이제 손 스킬이랑 이걸 장착하고 들어가서 한 번도 지금 잘못된 거 못 봤잖아요, 모델분이.
응. 네, 네, 네.
그죠? 이 모델분이 2달 코스에 이제 이 두 기술을 거쳤는데, 그러면 많은 사람 손을 거쳤는데 다를 만도 한데 정말 너무나 고르게 잘 되셨잖아요.
맞아요.
네, 그게 중요한 거죠.
네.
그게 똑같이 배워서 이제 같은 기술로 써먹을 수 있다는 게, 그걸로 이제 원장님들 또 모델분 해서 작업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나가셔서 진짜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는 첫 주 배우고 바로 저희 친정엄마, 그리고 <laughs> 이제 너무 바로 시작했나 싶기는 한데 여기에서 첫 주부터 그렇게 모델 실습을 해서 그런지 좀 겁이 없었고, 저희 친정엄마도 굉장히 좋아하세요.
네.
착색이 잘 되었고, 그리고 이제 그걸 본 우리 막내 이모, 또 둘째 이모, 또 그 조카애, 막 지금
<laughs> 이미 임상을 엄청 많이.
일가 친척들 다 모아가지고 어제도 또 하고 왔고, 그런데 지난주에 한 게 착색이 잘 되어 있더라고요, 또.
재밌죠? 이게 이제 경험입니다, 경험. 그래서 바로 실습을 통해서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서 원장님들이 모두가 다 자신감이 지금 SMP를 하고 나서 어떻게 하지 이게 아니라 세팅부터 색소 배합부터 다 현장에서 두피 상태를 보고 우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아마 잘 하시리라고 생각이 돼요. 네.
기계도 너무 좋고 색소도 푸르게 변하지 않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희 주위에서 SMP를 한 분들을 뵈면 이상하게 푸른 기운이 좀 있어요. 푸른 기운이 없는 분을 못 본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제가 또 산 증인이잖아요.
네.
지금 거의 이제 한 달 됐는데 저희 친정엄마를 봐도 전혀 푸른기가 없고 색소가 정말 믿을만하기 때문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감사하더라고요.
제가 너무 감사합니다.
저 이따 집에 가기 전에 또 눈물 흘릴 듯 <laughs> 우리 원장님만 뵈면 너무 감사해서
<laughs> 제가 감사하죠.
정말 여기에서 확실하게 배웠기 때문에 두려움 없이 잘 저도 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자신감이 있어서 참 또 너무 감사하고,
이 길을 처음 배우고자 들어오실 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아까도 그 모델분이 울먹울먹 하시면서 참 너무 행복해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그 머리가 이렇게 휑하시니까 막 우울증까지 올 정도였고 이렇게 고민이 많으셨던 분인데 이 모델분도 인천에서 오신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근데 아까 이제 오늘이 마지막 날인데 막 너무 행복해서 막 정말 웃음꽃을 피우시고 너무 자신감이 생겼다. 예전에는 뭐 엘리베이터를 타고 에스컬레이터 타고 할 때 남들이 다 나를 보는 것 같고 막 그랬는데 지금은 그런 게 전혀 의식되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했을 때 와, 진짜 우리 원장님이 참 좋은 일 하시는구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이제 나도 저렇게 많은 사람들한테 힘과 용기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겠다라는 또 생각을 하게 됐네요. 이 일이 참 보람되고 좋은 일 같아요. 멀지만 결코 멀지 않은 거리인 것 같고, 저희 딸이 엄마 안 힘들어? 그랬을 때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야, 나는 더 제이비가 대구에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 왜냐면 제주도에 있더라도 난 제주도까지라도 갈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제주도가 아니고 부산이 아니고 그래도 그거보다 더 가까운 대구에 있어서 저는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다녀보니 이 기술을 배우고 보니 결코 먼 길이 아니다. 멀어도 투자하셔도 전혀 후회가 되지 않는 그런 더 제이비랍니다. 여러분들 많이 많이 오셔서 좋은 기술 배워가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와.